강남구가 미세먼지 제거를 위해 관내 마을버스 여든여섯 대에 미세먼지 흡착 필터를 부착해 운영 중입니다. 버스 앞쪽에 미세먼지 흡착 필터를 부착해 버스가 달리면 필터에 미세먼지가 걸러지는 방식인데요. 이 필터는 미세먼지를 구십칠 퍼센트 포집할 수 있으며 유해가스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구는 필터 프레임을 백 퍼센트 재활용 가능한 소재로 제작하고 미세먼지 흡착 필터를 삼 개월 주기로 교체해 성분 검사 후 그 효과를 검증한다는 계획입니다. 강남구는 미세먼지 프리존과 미세먼지 프리존 쉘터 등 청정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. 앞으로도 그린 스마트 시티 강남을 비전으로 구민이 살기 좋은 도시 조성을 위해 힘쓴다는 방침입니다.